철없는 철원, 평화를 기도합니다.
반갑습니다.
세계 평화까지인가요?
지난 8구입니다.
세계 평화까지 기대합니다.
벌써 9월달이 지나 10월달이 시작되었죠. 여기 철원까지 인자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철없는 철원을 위해 기도 올립니다. 부디 5천만 한민족 선교의 선교활동을 만족할 수 있도록 하소서.
이제는 가야 할 때 경기도를 넘어 대전으로. 그렇게 천주교 대전 춘천 특별교구를 기대할 때 그 중심에 달이 있기에 선두고장 진천, 농다리 일원이 함께합니다. 초록여행, 현대기아차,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 행복공장, 이렇게 대응되는 단어가 있을까요?
에헤야 디어.
10년 살고 세대교체 아직 안 늦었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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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여러분이 그 주권자이기 때문이죠. 희망의 회색빛 운동 어떨까요? 영감탱이 아저씨, 그들은 한 세대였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여기까지 장진환이 되어 미국살 1년을 마음으로 먼저 띄운 편지, 지난 8구였습니다.
돌이 무겁진 않으신가요? 잠시 쉬었다 내려놓죠.